우리 첫 주일 예배에 이제 요한복음 강해 다음 주에 또 시작을 하고요. 오늘 시편 말씀 잠시 나누도록 할게요. 우리 지난 송구영신 때에 우리의 어, 깨끗한 말이라고 제목을 달았었지요. 그리고 우리의 말이 그렇게 깨끗하게 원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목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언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데 하나님의 말 하면 우리의 말이랑 깨끗한 말이랑 똑같으니 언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네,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언어를 들을 수 있어야 하고 또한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어야 하겠지요. 오늘 십구 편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었지만 우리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 보면요, 우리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여러분들 한번 성경을 쭉 펴보세요. 십구 편 일 절에 어떻게 나오는가, 우리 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합니다. 여기서 선포하다라는 것이 되게 적극적인 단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을 선포하지요. 제가 선포할 때 많이 준비합니다. 주중에 내내 고민하고 또 준비하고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그리고 선포해요. 이 말은요, 제가 선포하면서 여러분들이 다 좀 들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마음에 다 새겼으면 좋겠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똑같이요, 하늘이 선포한대요. 뭐를요? 하나님의 영광을요. 지금 이렇게 좀 이렇게 가둬놨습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내려가지고 밖이 안 보이는데요. 우리 교회 특징이 view가 너무 좋아요. 요 앞에 아무것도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북한산이 너무 잘 보입니다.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엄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 있는 분인지 하늘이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선포하고 있다는 거예요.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제발 좀 알아라 막 강조하고 집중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은요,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보면 하늘이 퍼렇고 하얀색이 있습니다. 하얀색은 뭐지요? 하유라, 하얀색은 뭐지? 구름이요. 하유라, 하얀색이 뭐지? <laughs> 이 자리에는 하유리가 두 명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준이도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어색해요. <laughs> 위에 있어야 될 아이들이 이 자리에 있으니까. 네.
구름이 있습니다. 구름은 수증기로 이루어져서 이렇게 하얗게 보이지요. 그것을 지금 이 히브리 사람들은 지금 창이 막고 있다라고 여긴 거예요. 창이. 그래서 이 프레임, 이 철제 창 있잖아요. 창문. 그래서 영어로는 윈도우, 궁창이 윈도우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창문이 닫혀서 그 구름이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창문이 열리면요, 구름이 내려와서 여름에는 비가 오고 겨울에는 눈이 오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구름이 떠 있는 모습을 보고 아, 궁창이 닫혀 있구나. 그 궁창이 지금 하나님의 손으로 하신 일들을 나타내고 있구나, 증거하고 있구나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절에 보면요, 날은 날에게 말하고, 낮, 이 시간, 낮은 낮에게 계속 말을 하고 있고, 뭐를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하신 일을 낮에 말을 하고 있고, 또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달한대요. 여러분, 밤, 요즘은 또 이제 보름달이에요. 달이 둥그럽니다. 토끼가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달이 있어요. 그리고 달이 없어진 그믐이 되면 컴컴하지요. 흑암입니다. 그 껌껌할 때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어떤 일도 하나님이 그냥 하나님도 주무시는 것 같지만 그 밤에도 지금 지식이 전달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지식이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지식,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지식이 지금 이 밤에도 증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낮과 밤, 하늘과 궁창이 바빠요. 하나님을 전해야 되니까, 하나님을 증거해야 되니까. 우리 삼 절 보세요. 삼 절. 놀랍습니다. 언어도 없고요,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누구야 하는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아요. 알겠지요? 들었다 하고나 하는 사람들은 한번 걸르셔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 하는 사람들 걸르셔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의 귀로 들리지 않습니다. 언어도 없고요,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지금 웅장하게 선포하고 있고 놀랍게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낮과 밤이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듣고 계시나요? 들으셔야 합니다. 알겠죠? 귀 기울이셔요. 귀 기울이셔요. 사 절에 보면요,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지금 제 말이야. 지금 마이크 제가 일부러 막 가까이 대요. 제가 그때 성탄 때 뒤에서 들어보니까 이렇게 하면 뒤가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이 하고 뒤에까지 이 정도 해야 그냥 요 이십칠 평 정도 들리는 정도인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세상 끝까지, 저 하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 것은 저 세상 끝까지, 지구 반대편까지, 저 북극과 남극까지 온 땅에 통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끝까지 이루고 그 다음 사 절의 후반부예요. 재밌는 말씀입니다. 사 절과 오 절에 보면요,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우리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시작. 네, 우리 이제 이 부 때 가끔 솔자매 오고 그 어, 신랑 오죠. 주연 형제 옵니다. 그 두 친구들 뭐 얼마 전에 막 수술하고 그런데도 밝아요. 왜 밝을까요? 어, 우린 다 알잖아요. 신혼 때는 밝아요. 행복해요. 그렇죠? 아직 뭐 얼마 되지도 않았어요. 지금 이 말씀이 그 해를 그 신혼의 신랑과 같이 비유를 한 겁니다. 신랑이 신방에서 나오는 길을 달리 기뻐하는 장사와 같이 막 해가 그렇게 뛰어나온다는 거예요. 해가 어떤데요, 여러분? 놀랍잖아요. 천체가 해가 있고 지구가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가까우면 덥다 하고요. 조금이라도 멀면 춥다 하는데 아주 적정하게 하나님이 해, 해, 그 지구와 해를 잘 배열해 주셨잖아요. 그만큼 뜨겁고 놀라운 열과 빛을 발하는 그 해가, 그래서 우리가 해를 섬기잖아요. 태양신을 섬기잖아요. 진짜로 동쪽에 여러분들 저기 양양이나 속초나 가서 아침에 해 뜨는 것을 보세요. 너무 웅장하고 아름다워요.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이요, 빨간 것이 올라오면서 아름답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죠. 돼지머리 갖다 놓고 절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해를 하나님이 지금 신랑과도 같이 경거망동하게 막 뛰어온다는 거예요. 항상 웃음을 짓고 나오는 그 해와 같이 해를 성경이 표현한 거예요. 우리는 되게 대단하다고 여기지만 하나님 앞에는 피조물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육 절에 하늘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그 열기가 뜨거운데 하나님이 동쪽에서 뜨라고 하니 동쪽에서 뜨는 거고요. 서쪽으로 지라고 하니 서쪽으로 지는 것 뿐입니다. 운행하는 것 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렇게 뜨고 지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러니 그 해를 만드신 하나님은 더 크고 위대한 분이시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언어가 지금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능하심을 하늘이, 궁창이, 해가, 낮이, 밤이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표현으로 일반 계시라고도 해요.
자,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그 하나님의 언어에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대요. 우리 칠 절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증거는 확실하여. 네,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요, 교훈, 율법, 또 증거, 교훈, 계명, 도, 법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다른 표현으로만 했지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칠 절에 뭐라고요? 완전해서 영혼을 소성시킨대요. 영혼을 다시 살려주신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는 거예요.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입니다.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다른 것이 생명이 아니라 말씀이 생명이에요. 말씀이 생명을 주십니다. 그만큼 완전하고요. 그 다음 확실하여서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합니다. 착각하지는 마세요. 성경을 백독하면 지혜가 갑자기 눈이 확 열려서 이렇고 저렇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이렇게 밀어내는 거예요. 지혜로 밀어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리석은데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다 보면 지혜의 자리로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와, 너는 참 지혜롭구나 라고 말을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성경을 한 번 읽던 두 번 읽던 열 번 읽던 백 번 읽던 우리는 우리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지혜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말씀을 붙들면 우리가 지혜의 자리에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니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러분, 정직함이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기쁘다는 겁니다. 그렇지. 제가 외치잖아요. 맞습니다, 목사님하고. 눈을 뜨셔요. <laughs> 생각해 보셔요, 여러분. 누군가 대화를 할 때 내가 정직히 말하면 내가 손해보는 자리가 있습니다. 정직히 말할 때 약간 조롱을 받을 때 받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약간 정직하게 말하면 내가 손해보는 상황 속에서도 그럼에도 정직을 말했을 때 사람들은 손가락질 할 줄 모르나 우리 마음은 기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반대로 반대로 내가 약간 거짓말 포함하고 엠에스지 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화려하게 말을 해요. 사람들은 와, 너 대단하다. 와, 그렇구나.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서 찬사를 보낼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은 슬픕니다.
괴롭습니다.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과는 등졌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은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교훈은 정직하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정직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또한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합니다. 불순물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눈을 밝혀 주셔요. 눈이 밝아 우리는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우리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한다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못 보는 이유는 우리의 눈에 불순물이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귀에 불순물이 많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듣고 듣고 들어서 그나마 아, 하늘이 저 북한산이 하나님의 창조물이구나, 이 정도는 알지요. 우리는 우리의 눈이 조금 밝아진 거예요. 조금. 세상 사람들은 아직 눈이 어두워서 그 세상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순결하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밝혀서 하나님을 보게 하십니다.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영원합니다. 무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영원하고요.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합니다. 이 의롭다라는 말씀이 어, 바르다, 옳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옳은 길이다. 틀린 길이 아니다. 그 길이 맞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앞에 수식어가 뭐예요? 진실하죠. 진실도 아멘이라는 뜻입니다. 진실도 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참이어서 옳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여서 그 길이 바른 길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더욱더 사모해야겠지요. 얼마만큼 사모해야 될까요? 우리 십일, 십 절입니다. 십 절. 우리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말씀이 이러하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사모하라고 달콤하다고 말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오해하지는 마셔요. 그 세상의 금보다 더 사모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은 그냥 일차적인 우리 한글에 나와 있는 그대로의 해석입니다. 근데 이제 원어로 보면 이게 재귀형이에요. 재귀형. 수동형에서 돌이켜서 능동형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사모할 수 없게, 사모할 수밖에 없을. 왜요? 지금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보세요. 말씀이 생명이라잖아요. 말씀이 옳은 길이라잖아요. 말씀이 기쁘대잖아요. 이것을 알면 이 말씀을 놓을 수가 있을까요? 이 말씀을 버릴 수가 있을까요? 아니요. 그 말씀을 아니 사모하게 돼요. 무엇보다도 더요. 이 세상의 금보다도 더.
이 세상의 금보다도 더 사모할 그 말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예, 이렇게 말하면 어우, 목사님 저 꿀 싫어하는데요. 너무 달아요. 저희 집에 한 아이가 그럽니다. 교회에서 받은 상품권을 가지고 저에게 주면서 이거 어디서 쓰는 거야? 그래서 그거 트레이더스에 쓰지. 아빠, 그걸로 고기 사 먹자 그러는 거예요. 그 아이에게는 이 꿀이 고기인 거예요. 물론 그 아이가 고기를 못 먹냐? 아니요. 닭고기, 오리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다양하게 먹는데도 불구하고 또 먹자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음식 그것보다도 말씀이 더 달콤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봐도 내일 또 보고 싶고, 아침에 봐도 저녁에 또 보고 싶고, 저녁에 봐도 새벽에 또 보고 싶고, 이 말씀을 송이꿀처럼 삼겹살처럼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않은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일독하셔서 우리 내년에는 다 상품 받자고요. 아시겠죠? 네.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고 순금보다도 더 사모하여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라고 합니다. 그 말씀을 보는 성도의 입장에서 말씀이 어떻게 되느냐? 경고를 받아요. 그리고 지켜야겠구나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예배하며 여러분들 찬송하고 말씀을 보고 들으며 또한 기도하고 할 때에 항상 두 가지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내가 지켜야겠구나. 긍정적으로 이해되고 아, 깨닫고 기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경고를 받아요. 경고를 받으면 돌이켜야겠지요. 회개하는 마음 또한 같이 듭니다. 회개하는 마음은 슬프기도 해요. 또 마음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우리 종종 표현하는 시험에 드는 그런 생각들, 마음들, 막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아, 내가 이거 포기해야 되나? 바꿔야 되나? 예, 경고의 말씀도 있고 순종하려는 마음도 있다라는 거예요. 항상입니다. 항상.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보고 들으며 이 두 가지를 항상 주셔요. 아시겠죠? 아멘하기도 하고 회개하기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다윗도 똑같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의 종이 그 말씀을 들으면서 경고를 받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지키고 상을 사모합니다 라고 십일 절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예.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깨닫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거울 보고 우리를 치장하고 우리를 보고 뭐 여러 가지 인문도서를 읽고 뭐 저 산속에 올라가서 머리 깎고 뭔가를 하더라도 우리의 허물을 제대로 볼 수 없어요. 없어요. 능히 깨달을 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어떻게 깨달을 수 있지요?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서만이 내가 얼마나 추악한지가 보여요. 아까 봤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흠이 하나도 없습니다. 불결함이 하나도 없어요. 그 앞에 서야지만이 내가 얼마나 불결한지, 내가 얼마나 불순한지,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탐욕이 가득한지가 정직하게 보입니다. 오롯이 보여요. 오롯이 보여요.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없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 하반절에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 숨은 허물이 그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종종 이야기하잖아요. 기도하시잖아요. 내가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어, 부지중에 지은 죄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모르고도 죄를 짓잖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실수하잖아요. 그거 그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내가 잘 모르는데 그런 죄가 있다면 거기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는 게 지금 이 문구고요. 그 다음 십삼 절의 초입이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이 고의로 죄를 짓는 게 뭘까요? 고의로 죄를 짓는 건요, 이건 되게 부드럽게 표현이 된 겁니다. 의도하고 어, 마음을 먹고 그렇게 죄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고의로 짓는 것, 의도적이고 반항적으로 죄를 짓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죄를 지으려면 마음에 오만함이, 교만함이 가득해야지 가능한 거예요. 왜요? 지금 죄를 짓는 대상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짓겠다. 그럼 이미 내가 하나님보다 크다, 더 높다라는 거예요. 그 고의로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냐? 그 다음이 그 죄가 나를 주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잘 알잖아요. 거짓말은 거짓말을 낳아요. 그 거짓말을 감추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해야 됩니다. 또 다른 거짓말을 해야 하고 결국엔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게 거짓말에 이끌려 살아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고의로 죄를 짓게 되면 그 죄가 나를 주장해 갑니다. 나는 계속해서 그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허덕입니다. 그렇게 못하게, 그렇게 주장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지중에 지은 죄도 알게 해주셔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혹 내가 고의로 죄를 지으려고 한다면 죄에 끌려다니게 되니 그 고의로도 죄를 짓지 말게 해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요, 그 우리의 죄를요, 아주 강력하게 경고해요. 우리는 항상 돌이켜야 합니다. 어떻게 돌이키냐면 그냥 야, 우리 좀 친하게 지내자, 우리 연락 좀 하고 지내자, 아닙니다. 죄와는요, 전쟁하는 것처럼 싸우는 거예요. 전투처럼 싸우는 거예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거예요. 죄를요. 그러니 지금 이 다윗이 내가 부지중에라도 죄를 짓지 않게, 고의로라도 죄를 짓지 않게, 여러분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죄, 죄 하면 여러분들 안에 떠오르는 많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에서 올해에는 내가 꼭 돌아서리라. 그것과의 전투에서 내가 꼭 승리하리라. 다짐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나의 반석이시요. 네, 여태까지 다윗이 쭉 고백을 한 거예요. 다윗의 신앙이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지요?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반석이십니다. 튼튼한 돌이에요. 기초석, 이 건물을 지을 때에 기초석이 있죠. 밑에 세멘으로 막 이렇게 거푸집 달고 막 합니다. 그게 튼튼해야 건물이 어, 튼튼하게 쓴대요. 그 설계하시는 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 기초만 설계대로 튼튼하게 하면 작은 균열도 안 생긴대요. 뭐 그 설계된 대로만 건물을 지으면 결로도 안 생긴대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게 안 하니까 이렇게 삐걱대고 금이 생기고 한다는 겁니다. 그 반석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반석입니다. 내 신앙의 반석입니다. 내 인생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되는 주춧돌입니다. 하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이 표현이 참 놀랍거든요. 나의 구속자이십니다. 이것은 대신 죄를 용서해 주는 거거든요. 지금 누가 고백했다고요? 우리가 아니라 신약의 백성들이 아니라 구약의 백성들, 다윗이 지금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를 대신 용서해 주시는 그 메시아, 그분 주님은 나를 용서해 주시는, 구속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다윗, 다윗 또한도 구속자를 고백해요. 저와 여러분들도 구속자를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속자입니다. 그리고선 그 다음에 말하지요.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내 입의 말도 주님께 열납되기를, 내 마음의 묵상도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여태까지 쭉 하나님의 언어가 나왔어요. 하늘이, 낮과 밤이 하나님의 언어를 늘 청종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특별계시 이 말씀 율법을 더욱더 사모하고, 그리고 듣기만 합니까? 우리의 언어로 고백을 해야지요. 우리의 언어로. 우리의 언어로. 여러분, 기도도 연습하시라 그랬지요. 기록하셔요. 기록하셔요. 예, 물론 하나님 앞에 아무 말 안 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픔을 아시니까요. 우리의 고통을 아시니까요. 그냥 아버지 한마디만 들어도, 불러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셔도 돼요. 그리고 우리의 날마다의 삶 속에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언어가, 우리의 마음의 묵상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사모하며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언어로 이천이십육 년도 주님께 고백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의 언어를 들으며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